자, 시작하도록 할게요. 오늘 야간에 축구 주력은 떨어졌는데 저기 이제 고배당 15.7배짜리 들어왔어요. 카라바흐, 파포스 그리고 브루헤가 선전할 거라고 봤었는데 제 지표상에 의하면은 저 세 팀이 약팀인데 좀 앞서는 결과도 좀 많았어요. 그래서 2프렌 잡고 갔었고, 갈라타사라이는 뭐 미드 의심치 않았고, 뉴캐슬도 언더 부근했습니다. 전두언 나왔죠. 좀 아깝습니다. 아쉽습니다. 벤피카가 못 이겨줘서 너무 아쉽고, 아침에 라인업 보고 확인했던 댈러스 마헷, 어떻게 1, 2 옵션이 빠진 뉴올리언즈를 잡지 못할까요? 홈에서 댈러스는. 진짜 어빙이 올 때까지는 진짜 댈러스는 손대면 안 될 것 같아요. 나머지 뭐 브루클린 역배에다가 레이커스 완전 0 한 편 찍었고, 포클랜드도 역배 찍어줬는데도 댈러스 마인 한 폴 나겠습니다. 아쉽죠. 17.7배였는데 2콩이나 갔는데 아쉽습니다. 그리고 15.7배는 들어가서 다행이고, 에휴, 죽은 자식 뭐 불알 만지서 뭐 하겠습니까. 자, 오늘 국내 경기 가봅시다. 국내 경기 어제 제가 대한항공 마인이랑 도로공사 마헨 몰빵 가가지고 걸렸고요. 오늘도 몰빵이죠. 몰빵 간 거 아마 될 것 같아요. 이제 흐름 돌아왔어요. 먼저 울산 모비스와 고양 소노 보겠습니다. 자, 페이스는 울산 모비스가 10등, 소노가 3위. 그래서 평균 해보면 페이스 70이 안 돼요. 평균보다 살짝 떨어지는 페이스고, 레이팅대로 비교해보면은 77대 75입니다. 큰 차이가 안 나요. 큰 차이 안 나고 상대 상성으로 비교해보면 오히려 소노 쪽이 좀 더 앞서요. 소노의 가장 큰 문제점은 일단 슈팅 효율이 너무 떨어져요. 꼴찌예요, 꼴찌. 그런데 골 밑에서 그 나이트가 2점 슛을 되게 많이 쏘는데 잘 안 들어갑니다. 걔가 좀 침착함만 좀 있으면 더 좋은 용병이 될 것 같은데 너무 서둘러요. 침 한번 삼키고 올라가면 되는데 계속 올라가다 보니까 팅하는 공이 너무 많아요. 이 경기 뭐 해먼즈가 직전 경기에 날았죠. 모비스 해먼즈 엄청 점수 많이 냈어요. 그래서 승리를 챙겼고, 모비스는 그렇게 강한 것 같지 않은데 이상하게 성적이 조금 나오는 편입니다. 지표에 비해서. 이 경기 상대 상성상으로 소노가 골밑을 지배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 그리고 최근에 이정현이 많이 살아났어요. 슈팅 효율이 너무 많이 올라왔고, 이정현, 캔바오, 그리고 나이트 이 삼각편대가 갖춰졌고, 모비스는 솔직히 뭐 강점이라고 할 게 저는 크게 보이지 않습니다. 그냥 꾸역꾸역 어떻게 농구하는 그런 느낌이에요. 이 경기 모비스가 정배인데 홈 원정 가중까지 한 수치 나타내보면 71대 82로 오히려 1.2점 더 벌어집니다. 소노 프렌으로 접근하는 게 좋아 보이고, 어제도 제가 역배로 접근을 했었죠. 언오버는 153점 기준점 나옵니다. 근데 이게 얘들 기준점이 153.5죠. 제 기준은 153이었는데 언오버 접근은 좀 어렵지 않나 싶습니다. 이 경기는 소노 프렌 쪽으로 접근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어쩌면 소노가 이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 경기는. 자, 다음 이제 배구로 넘어가겠습니다. 배구는 한국전력과 OK저축은행입니다. 서브 한국전력 2등, OK저축은행 3등인데 거의 비슷해요. 주황색으로 된 거는 홈팀이 살짝 앞선다는 거예요. 리시브도 5위 6인데 한국전력이 살짝 앞서요. 큰 차이는 없다. 세트는 오히려 OK저축은행이 좀 더 앞서는데 6위 7위 살짝 앞서는데, 이게 리시브는 한전이 앞섰는데 세트는 오히려 OK저축이 더 올라갔죠. 그 이유는 한전의 세터가 그 한 두 경기 정도 날려먹었잖아요. 그 김주영인가? 걔가 날려먹어가지고 지금 세트 점수가 많이 하락한 거예요. 하승우가 전역해서 복귀하고 난 뒤에는 점점 점점 이제 용병이랑 합이 좀 맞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세터가 원래 안 좋았지만 한전도 하승우가 오고 나서는 세터 문제를 웬만큼 해결한 모습입니다. 블락은 OK저축은행이 좀 더 살짝 앞선다. 그리고 디그는 동률이에요. 정말 비슷해요. 소수점 두 자리에서 조금 차이 나고, 아포짓은 디미트로프도 뭐 잘한 것 같은데 성공률이 43%밖에 안 돼요. 결정적인 좀 실수가 많습니다. 그에 반해서 베노는 얘가 연습 경기 때 다 두드려 펴고 다녔었는데 세터랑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경기까지 잘 안 맞아서 얘가 성공률이 되게 떨어졌습니다. 근데 하승우랑 이제 몇 번 경기를 하면서 잘 맞춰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잠재력은 한국전력 아포짓이 훨씬 크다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얘들 다 비교해보면 비슷비슷해요. 세트까지 올라오는 상황이 비슷비슷할 겁니다. 블락도 비슷한 것 같고 큰 차이는 안 나요. 다만 아포짓의 컨디션에 따라 가지고 이 경기가 뭐 변할 것 같은데, 결정적일 것 같은데, 저는 이 경기는 베논이 디미트로프보다는 훨씬 더 발전 가능성이 있어 보여요.
아마 한전이 둘 다 지금 1승 중인데 이번 이기는 팀이 연승을 이어갑니다. 한전이 그 아포짓 베논의 활약으로 신승을 거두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한전이 역배죠. 한전 프렌 쪽으로 접근하는 걸 추천드리고, 언더오버는 100, 지금 85.5죠. 요거는 조금 애매해요. 요거 4세트까지는 무조건 갈 것 같긴 합니다. 4세트는 갈 것 같은데 5세트를 갈까 안 갈까는 조금 애매해요. 그래서 이 경기 그래도 확률적으로 본다면 3세트에 끝날 가능성도 있으니까 언더 쪽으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4세트는 간다고 해도 언더가 뜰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이고 5세트 갈 확률은 그렇게 높아 보이지 않는다. 뭐 셧아웃 될 확률이나 5세트 갈 확률이랑 거의 비슷해 보입니다. 그러면 기준점에 따라서 언더 쪽으로 보는 게 좀 낫지 않나 싶어요. 한전 프렌의 언더 쪽으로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페퍼 저축은행과 이제 GS 칼텍스 경기입니다. 페퍼 서브는 꼴찌예요. 페퍼의 작전은 그냥 서브에서 범실 흘리지 말자 이런 거고, 서브 득점이 거의 없어요. 서브 득점이 없고, 기름은 그 실바가 서브 득점 잘 하죠. 서브 득점 잘하고, 리시브는 거의 비슷합니다. 하늘색이죠. 기름이 1위죠. 페퍼도 2위. 올 시즌에 페퍼가 리시브랑 디그가 상당히 향상이 많이 됐어요. 연습을 되게 많이 한 것 같습니다. 리시브도 큰 차이가 안 납니다. 큰 차이 안 나고 세트는 동률이에요. 은근히 페퍼의 박사랑 세터가 잘합니다. 엄청 늘었어요. 페퍼는 세터 고민이 이제 크게 없을 것 같아요. 세터도 비슷하고 세트 비슷하고. 그래서 서브 세트까지 올라갈 확률은 그 GS 칼텍스가 살짝 더 유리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서브가 좀 더 좋으니까. 근데 큰 차이는 아니고, 아마 그 실바 서브 때 한 3득 4연득 장줄 탈 가능성이 조금 있지 싶습니다. 그리고 블락은 오히려 시마무라, 지금 코보 여자부에서 가장 제가 봤을 땐 미인입니다. 실력도 좋고 얼굴도 제일 이쁘고 제 마음속에는 1픽이고, 시마무라가 버티는 페퍼 저축은행이 블락이 살짝 더 앞서요. 아무래도 GS 칼텍스의 가장 큰 약점은 센터진입니다. 좀 어려요. 어리고 실력도 좀 경험도 일천하고, 그죠? 실력도 좋다고 볼 수 없어요. 키도 작고, 유일한 약점은 GS의 센터라고 보고, 아마 시마무라가 평소보다 좀 더 점수를 더 수월하게 낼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원래 페퍼저축은행은 시마무라의 점유율이 좀 커요. 센터지만 옛날 그 현대건설의 양효진이 점유율 가져갔던 만큼은 아니지만 엄청 미들블로커 치고는 엄청 점유율을 많이 가져가고 성공률도 되게 높아요. 센스가 있더라고요. 센스가 있기 때문에 블락은 시마무라가 버티는 페퍼저축은행이 좀 더 낫다라고 보시면 되고, 디그는 기름은 디그가 꼴찌예요. 근데 페퍼가 디그 2등입니다. 이번 시즌에 좀 대단한 것 같아요. 페퍼 하는 거 보면 수비 쪽이 너무 탄탄해졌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 비벼갑니다, 경기를. 그죠? 직전 경기는 페퍼가 역배를 터뜨렸죠. 그 덕에 저는 역배를 먹었고, 아포지 뭐 실바야 설명할 게 더 없고 성공률 47%입니다. 여자부에서 47%면 진짜 높은 거예요. 거의 몰빵 배구를 하고 있는데 47%라면은 엄청 높은 겁니다. 자, 그리고 페퍼의 아포짓은 여태까지 박은서였어요. 국내 선수인데 생각외로 잘해줬어요. 40% 안 되지만 39, 38 이렇게 해줬습니다. 제가 근데 39 플러스라고 해놨죠. 플러스 알파. 그 이유는 직전 경기에서 올 시즌 사실상 1순위인 용병인 그 조이가 나왔었어요. 올해 나오진 않았는데 한 몇 번 공격을 했었고 보니까 괜찮았습니다. 파워도 있었고 탄력이 좋았고 흑인이라서 유연했었고, 그래서 오늘 경기는 좀 더 오래 뛰겠죠. 그래서 뭐 컨디션이 100%는 아니더라도 저번에 뛰는 거 보니까 웬만큼 평균 이상의 용병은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이 선수가 못 뛰더라도 박은서가 최근에 엄청 잘해주고 있어요. 제가 작년까지만 해도 좀 말랐고 그저 그런 선수였는데 올 시즌에 펌핑을 해가지고 엄청 잘해요. 박은서가 웬만한 용병보다 잘합니다. 그래서 39 플러스 알파인데 그래도 뭐 아포짓은 실바가 있는 기름 쪽이 좀 더 앞선다고 봐야 되겠죠. 그죠? 이 경기 보시면 뭐 블락까지 오는 과정은 둘 다 비슷해요. 엄청 비슷한데 디그의 그냥 수비의 페퍼냐 실바 공격이 실바의 기름이냐 이 싸움입니다. 그런데 실바가 오늘도 거의 뭐 몰빵 배구를 하겠죠. 그죠? 근데 이 경기는 제 생각에는 시마무라가 웬만큼 센스 있게 뭐 실바를 좀 막아준다면, 그죠? 그렇다면 페퍼가 해볼만 하지 않나 싶습니다. 이 경기는 접전이 예상되고 언더오버는 기준점이 185.5인데 5세트까지 갈 가능성이 상당히 좀 높아 보여요. 4세트까지 간다고 해도 요거는 한 세트 정도는 듀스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승패는 페퍼 쪽이 좀 더 좋아 보여요. 왜냐하면 몰빵 배구 한 팀보다 그래도 조금 고루고루 나는, 그리고 수비가 안정된 이런 팀으로 가는 게 클러치 상황에서는 좀 더 좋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 경기는 페퍼 승에 오버 쪽으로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세 경기 다 마쳤고 추천 좀 눌러보십시오. 추천 뭐 10개 되면 제가 1pick 공개할게요. 추천 10개 되면 1pick 공개할 건데, 오늘 댈러스 너무 아깝습니다.